저희 팀 주제는 바다이며 말 그대로 인사이드, 겉에서부터 안으로 들어가는 것, 걸을 때마다 찰랑이는 파도들을 표현을 하였습니다. 여기 보시는 구두는 모래 부분에 조개들과 함께 반짝이는 모래들을 표현을 하였습니다. 모두와 어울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느꼈고 저희는 이것을 팀워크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런 공정은 다 학생들이 한 거예요?
네, 이거 저희가 전부 다 직접 디자인을 해서 제작을 하였고 창작된 부분은 재활용을 한 부분도 있고 여기 같은 거는 저희가 리폼을 해서 저희 직접 다 디자인을 해서 제작을 하였습니다.
그 작품을 만들 때 산업체 요구도 많이 반영된
저희 아이디어를 내가지고 모델이 저희 고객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거를 맞춰서 디자인을 했었습니다.
아이디어를
제작 기간은 한 달 정도 됐고 계획은 3개월 조금 넘짓으로
지금 작품에 가장 중점을 두신 부분은
그 해안가의 파도가 찰랑이는 그 부분을 딱 했을 때 반짝이고 예뻤으면 좋겠다 이런 느낌을 표현을 하고 싶었어요.
뷰티 서비스 전문가 과정의 캡스톤 디자인 과제 천국의 여전사를 발표할 김지영입니다. 화이트와 골드 컬러가 주를 이루었으며 속 결국 선이 승리한다입니다. 블랙과 골드 컬러를 이용하여 전사의 강인함과 깊이감을 무기 오브제를 아이템으로 설정하였습니다. 머메이드 드레스와 깃털을 활용하여 천상계의 빛을 표현할 수 있도록 큐빅과 spangle 등을 이용하여 개개인의 작품도 중요하지만 서로의 의견을 조합하여 하나의 하모니를 완성할 수 있도록 노력하였고, 그 과정에서 저희는 팀의 중요성, 협동의 중요성, 상호 커뮤니케이션 능력과 디자인 창의 능력을 키울 수 있어 효과를 둘 수 있습니다.
학생들 그 팀에서만 전문가 자문이나 산업체 또는 김 교수님들 포함해서
학생들의 아이디어가 주가 되었고요.
직접 이게 다 구매해가지고
쓰다가 남은 것들이나 깨박통 등을 활용해서 직접
주제를 여전사라고 한 주제.
컬러를 화이트나 골드 컬러를 사용하고 싶었는데 무기? 이런 전사 느낌을 거기에 천국을 조금 더해서 화이트 컬러를 이렇게 천국의 여전사라고 주제를 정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미용 직무에는 손목과 팔에 무리가 많이 가는 일들입니다. 쉽게 용량을 맞추고 섞을 수 있는 이지 모델링 이모저모를 개발하게 되었는데요. 나오는 입구의 구멍이나 뚜껑의 크기와 물만 있으면 어디서든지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차별성이고, 그리고 계량을 하고 팩을 섞을 때 가루가 날리는 경우가 많은데 저희는 통 안에 넣고 흔들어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재활용할 수 있어서 환경을 보호할 수 있다는 점.
이 용기를 제작을 했는데.
뚜껑의 크기와 여기 용액이 나올 만한 입구의 크기를 저희가 좀 더 보완해서 3D 프린터에 도안을 제작.
산업체에 계신 분들하고 이렇게 한 자문
V나 레츠나이플에서 오시는 교수님들에게 코멘트도 듣고 직접 사용해보면서 직무에서도 모델링은 무조건 생각보다 흔들어서 쓰는 것도 잘 섞이고 재활용된 거 뚜껑만 제작 크게 비용이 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상업화 가능성이 비용이나 이런 건 얼마나 많이 안 들었군요.
감사합니다.
홈케어용으로 적은 힘으로 효율적인 테크닉을 통하여 최대 근육이완, 순환 촉진 등의 효과를 얻을 수 있으리라 생각되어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시판 제품의 단점으로 고정과 밀착이 되지 않았으며 실리콘 자체가 딱딱하여 구부러지지 않아 좁은 부위의 관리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기존 실리콘 장갑을 이용하여 롤온과 결합해 제작하였습니다. 효과는 맨손으로 관리하는 것보다 적은 힘으로 관리할 수 있으며 기존 시판 제품과 다르게 손가락이 다 떨어져 있어 움직임이 자유로워 좁은 부위도 관리하기 편하고 밀착과 고정이 잘 되었습니다. 전문가보다 일반인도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제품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장갑을 끼고 지압을 했을 때 어떠셨나요? 그 받으신 분들이.
관리사가 이제 힘을 쓰게 되면 몸이 떨리게 되고 이게 악이 쓰는 게 관리받는 사람들 느껴지게 되는데 저희가 적은 힘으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조금 더 편안하고 부드러운 관리가 효과가 있었습니다.
예, 예, 예.
피부에 직접 닿는 면적인데
네, 맞습니다. 제품에 사용할 때 부드럽게 더 부드럽게 넘어갈 수 있게 바른 오일입니다.
안경을 착용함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는 잘 보여야 한다는 광학적인 기능, 그리고 튼튼한 내구성, 심미적 요인 다 중요하겠지만 가장 중요한 요소는 편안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린 시절부터 압박이 강한 안경을 꼈을 경우에 부적절한 얼굴 변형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부모님들도 계십니다. 마스크 사용으로 숨 쉴 때마다 올라오는 김서림으로 불편함을 느끼며 콧등에 대한 무게를 분산시킨다면 더욱 편안한 안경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저희 제품은 two bridge 형태로 콧등이 받는 무게 하중을 분산시킴과 동시에 기존 안경 대비 우수한 착용감을 선사할 수 있습니다. 모던함과 심플함, 그리고 내구성, 착용감 등을 모두 고려해 안경테의 재질을 스테인레스 재질과 양백 재질을 섞어서 만들었습니다. 싼 가격으로 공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요거는 뭐예요?
이 재질도 스테인레스로 만들었습니다.
두 개의 브릿지를 했을 때 어떤 가장 큰 장점?
One bridge보다는 아무래도 코에 더 밀착이 되는 효과가 발생하는데, 그로 인해서 상대적으로 면적이 좀 더 고르게 분포가 되고 그로 인해서 무게 하중이 되게 고르게 분산이 됩니다.
예, 더 잘 돼가지고,
저희 수성대학교 잼마관 3층에 있는 안경박물관을 둘러보다 다소 독특한 안경테를 발견했는데요. 실제로 14세기에서 16세기에 옛날 안경의 장점과 현대 안경테 디자인의 장점을 살려서 안경테 이 브릿지 부분에 사람이 중심이라는 저희 수성대학교의 심벌을 넣어서 이쪽 아이 링과 이 다리 템플 부분은 최대한 얇은 두께의 림 와이어로 하여 여러 디자인의 브릿지로 바꿀 수 있도록 하여 하나의 안경테로 다양한 느낌을 낼 수 있는 패션 아이템으로 각 기업이나 가수 등의 굿즈로 사용하기에도 아주 유용합니다.
어떤 기능성보다는 그러면
안경 재질로 기능성을 두었습니다.
그 안정성 측면에서는
무게중심을 배분하여서 기울어지지 않도록 제작을 하였습니다. 이런 방탄소년단 디자인이나 저희 링크 사업 디자인 이런 쪽으로
아, 그러네요.
착용감은 어떤가요?
무게가 되게 가벼워서 흘러내리지도 않고 편했고 학교 심벌 마크 이 부분도 거슬리지 않고 시야에도 불편함이 없었습니다.
저희 유아교육과정에서는 바깥놀이가 1시간 이상 의무화가 되어 있습니다. 비가 오거나 바람이 너무 많이 불거나 햇빛이 너무 많이 내리쬐는 경우 만능우비는 비상용, 예측할 수 없는 환경에 대해서 비상용으로 만들었고요. 유아들이 직접 벗고 입을 수 있도록 착용하게 만들었습니다. 고무줄 단추를 고정하여서 유아들이 스스로 이제 여기에 닫아서 펼치면 돗자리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천막을 고리를 걸어가지고 텐트 가능하도록 만들었고요. 여기 옆에 보시면 대근육으로 이렇게 똑딱 자기 다 같이 연결해서 큰 천막, 큰 돗자리를 만들 수 있고 그늘막 놀이 장소로도 이 고리를 연결하는 모습이고요. 끈을 활용해서 유아들이 충분히 스스로 할 수 있는 모자 사이로 꼬림시켜서 놓을 수 있는, 그냥 이렇게 입으면 됩니다. 끈으로 조절할 수 있도록 만들었고 이 옆에 이제 유아들의 사이즈에 따라서 이렇게 여밀 수 있고
유아를 대상으로
해보니까 애들이 쉽게 직접 착용하고
연령대가 보통 한 몇 살부터?
연령대는 상관없이 유치원, 어린이집부터 유치원까지 쭉 쓸 수 있는 연령.
설계부터 이제 아이디어는 본인들이 다 학생들이 직접
네, 도안을 만들어서 직접 박음질까지 해서 여기 끝천까지 마무리 다 하고 또 저희가 직접 다 만들었습니다.
만드신 거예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유아교육과 어벤져스조의 발표를 맡은 고오성입니다. 안전하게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우선이 되어야 하므로 유치원에서 매일 먹는 급식과 간식, 물을 마시는 횟수, 특히 알레르기를 일으킬 수 있는 음식에 대해 다루었습니다. 빠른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사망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이런 사고들을 예방하고 나아가 기관에서부터 유아들의 건강관리를 해줄 수 있는 이 비타민 어플의 필요성에 대해 느꼈습니다. 유아들의 정보를 데이터화하고 QR코드를 사용하면 어떨까? 앱 제작이 자유로운 안드로이드 운영체제를 선택하였으며 유아들의 등원부터 유아들의 생활, 화장실 이용 횟수까지, 하원까지 모두 빅데이터를 이용하여 4차 산업과 함께하는 행복한 유아교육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명찰에 저기 QR코드를 네, 오늘 금일 급식에서 특이사항에 복숭아 알러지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또 아이의 식습관, 물을 몇 번 섭취했는지까지 기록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앱을 제작을 하고 지금 구글에 올라와 있나요?
프로토타입 버전이다 보니
개인정보 이 보안을 위해서는
일단 저희만의 서버를 구축해서 그걸 암호화를 시켜야 된다고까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굉장히 유용하긴 유용할 것 같은데.
예, 지자체나 큰 기관하고 연동돼서 이런 시스템을 만든다고 하면 활용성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협업해가지고. 예, 예.
1인 가구와 반려동물과 함께 동거하는 세대가 많아짐에 따라 저희가 이번에 준비한 것은 반려동물과 동물도 먹을 수 있고 사람도 먹을 수 있는 건강한 밀키트입니다. 연어와 계란을 곁들인 토마토이고요. 두 번째로는 새우 완자와 순두부 위에 얹은 브로콜리 소스이고요. 이 다섯 가지 모두 밀키트로 포장할 수 있고 여기에 밑간을 하면은 사람도 먹을 수 있습니다.
사실은 영양소도 중요하지만 맛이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네.
강아지를 일단 먼저 중점으로 준비를 했어요. 허겁지겁 <laughs> 먹을 정도로 되게 좋아했거든요. 간을 하면은 사람도 먹을 수 있는 상태가 돼서 기름이 전혀 사용되지 않았고, 그리고 전부 다 브로콜리 아니면 단호박, 야채들을 위주 연어나 아니면 닭가슴살을 넣음으로써 단백질을 더 추가하고,
야채 같은 경우에는 갈변을 하고
진공 포장을 해갖고 소분씩 얼려놓는 형식으로 당일 판매로.
매주마다 소량으로 포장해서 그 기간 동안은 상하지 않고 보관하기 용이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미슐랭 스타셰프를 꿈꾸는 조리과 학생들이 모여서 아름다운 맛이라는 뜻의 미미라면초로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창업시장의 소비 패턴은 가정식에 대한 먹거리가 엄청난 시장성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국내 각지의 특산물을 주재료로 사용하여 로컬푸드 도시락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에피타이저부터 디저트까지 구성되어 있으며 각 요리별로 계절감을 나타내어 대한민국의 사계절을 도시락 안에서 표현해 보았습니다. 외국인들에게 우리의 식재료를 알리고 한국의 아름다운 사계절을 알리고자 하는 취지도 담고 있습니다. 밀키트로 구성하여 해외 수출까지 하고자 하였으며 가정에서도 받아볼 수 있는 미슐랭 코스 요리라는 점이 가장 큰 메리트입니다. 도시락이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 색감을 맞추어서 구성했고요. 그라그라스 숙성 연어 샐러드와 녹차 무스케이크, 애플 시나몬에이드, 그리고 참나물 굴 파스타는 동일한 구성이고요. 포항에서만 자라나는 당도가 높은 시금치를 사용한 크림스프고요. 이제 제주도의 구좌 당근을 사용하여 만든 당근 스프이고요. 이쪽은 허브 크러스트 양갈비 스테이크 메인 메뉴가 이렇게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재료비는요?
12,000원 정도.
캡스톤 디자인 요 행사를 위해서 직접 제작한
실제로 사업에 이용할 때는 따뜻한 음식은 따로 데워 먹을 수 있도록 뺄 수 있는 용기를 사용할 계획입니다.
맛은 평가해 보셨어요?
맛은 보장할 수 있을 거라고.
그럼 영양소 분석,
이제 단백질 그리고 샐러드로 이용해서 또 비타민이나 무기질도 다 챙겼고, 그리고 파스타로 이제 탄수화물까지 이렇게 적절하게 구성하였습니다.
제가 제작한 빵은 무설탕 빵인 앉은뱅이의 벤치프레스입니다. 앉은뱅이 통밀을 활용하여 당뇨를 걱정하시던 분들이나 칼로리 때문에 빵을 먹지 않았던 사람들이 고객층이 약간 늘어났다는 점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분의 반죽을 저온 숙성하여 빵의 볼륨감과 수분감을 크게 증가시켜주는 스펀지 반죽 기법을 활용하였으며, 반죽에 몰트 엑기스를 넣어 그 속에 있던 알파 아밀라제가 이스트의 먹이가 되어 반죽을 풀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국내산 앉은뱅이 통밀을 사용하여 소화를 지연시켜 혈당이 빠르게 올라가는 걸 막았으며 칼로리를 더욱 낮췄습니다.
팥앙금 같은
팥소와 clotted cream입니다.
기존의 빵 대비 이게 칼로리가 어느 정도 되는지 음, 음, 정도?
일반 제과점에서 사용하는 단팥빵 대비 7에서 8 정도, 8% 정도 낮아졌을 거라고 예상됩니다.
음,
말 안 하고 드시면은 뭐 설탕이 안 들어갔다는 걸 전혀 눈치채지 못하지만 약간 퍼석퍼석하다는 느낌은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음, 모르신다. 아, 음,
이 제품은 밀가루 소화를 잘 시키지 못하는 사람들도 함께 빵을 먹을 수 있도록 막걸리로 천연 발효정을 만들어 발효를 도와주었으며, 아침 식사를 거를 수 있는 요즘 간단하게 식사빵으로도 손색이 없고 사람들이 즐겨 찾는 피자와 비슷한 맛으로 건강도 함께 챙길 수 있는 빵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많은 고객이 즐길 수 있는 빵 맛으로 높은 매출을 기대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며 이 빵을 만들었습니다.
제품화되어 있는 게 없나요?
없었던 것 같아요.
어,
홍국쌀이 많이 넣으면 쓴맛이 나요. 위장에 오히려 부담을 주고 발효가 전혀 안 되더라고요.
어, 어,
속은 너무 맛있는데 겉에 반죽이 너무 쓴맛이 많이 나가지고 최소한으로 줄여서 백미와 섞었을 때 9대1 이하
아,
판매가는 어느 정도?
한 5,000원 정도로 팔아도 천연 발효정을 사용하게 되면 속이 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5천 원 정도.
막걸리는 생각보다 발효가 잘 돼서 제가 접근하기가 좀 쉬웠습니다.
동물들과 함께 살면서 필수적일 수밖에 없는 탈취 제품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살균 탈취제는 27배인 2640%가 급증하였습니다. 천연 아로마 오일을 사용하였고 탈취 효과뿐만 아니라 벌레 퇴치 효과도 기대할 수 있는 탈취제를 제작하였습니다. 벌레 퇴치 실험을 해본 결과 파리는 7번, 모기는 두세 번 정도를 분사하였을 때 죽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300ml에 8,500원으로 판매가를 정하였습니다.
인체에 뿌려도 괜찮은가요?
인체에 뿌려도 괜찮긴 하지만 강아지 목적으로 만들었습니다.
강아지도 거부감을 느낄 수도 있거든요.
만들 때마다 테스트를 계속 시행을 했었거든요.
음, 예, 강아지 반응, 예,
그래서 만들어진 탈취제가 지금 이 탈취제고 거부 반응 없었어요.
거부 반응 보이지 않았어요.
네.
기존에도 이런 제품이 있지 않나요?
음,
벌레 퇴치도 같이 되는 경우를 많이 못 봐서 성분이 각각 tea tree oil.
들어간 성분이 이런 기능이 있기 때문에 효과가 있을 거다.
네.
많은 반려동물이 겪고 있는 피부 질환을 위해 피부에 자극이 적은 저자극성 제품을 찾는 반려인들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다음으로 피부에 양보하시길 샴푸는 피부 질환이 있거나 털이 건조해진 반려견을 위해 천연 재료를 사용하여 자극성이 적은 샴푸를 제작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피부에 양보하시기 오일은 보습감을 주는 오일 제작을 목적으로 합니다. 순환을 자극하여 근육 피로물질과 노폐물 배출에 도움이 되어 근육이나 관절 통증 완화 효과가 있는 레몬그라스가 있습니다.
기대 효과를 보니까 예를 들어 피부 안저 트러블을 완화해준다 주장하는 바이잖아요. 실제로 만약에 판매를 하고 싶다. 정말 이게 완화가 되는지.
테스트도 거친 다음에 판매를 하는 거예요.
예, 예, 그런 것도 한번 고민 한번 해보셔요.
<laughs> 네네. 네네.
예, 잘 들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이제 지상에서 운행이 가능한 지상 드론에다가 농업을 이용할 수 있는.
그리고 카메라를 통해 작업하기 때문에 드론만 보내가지고
쇼바 같은 게 막 좋아야 될 것 같은데.
크기 맞춰가지고 예, 제작한 겁니다.
직접 제작한 거예요, 이게? 한 번 얼마 정도 써요?
두세 시간 정도는 운행이 가능하지만 큰 용량에 대한 배터리를 경험하는 경우는 하루 종일 가능합니다. 배터리는 이제 이걸 이제 따로 들어가지고 따로 충전이 가능합니다. 저 용량 살포를 1시간 동안 해본 적이 있습니다.
농사 지으신 분들한테 자문을 들어서 다양한 변수가 있을 거니까.
예, 알겠습니다.
무인의 가장 큰 장점, 인명피해, 거기에 저희가 중점을 두게 되었습니다. 그 어떤 위험물 제거나 또는 이송 그런 쪽으로 생각했는데 방사능 오염 물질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 직접 옮기기 위험하기 때문에 버튼 현재는 로봇팔이 따로 버튼을 조작하게 돼 있는데요. 다시 기계적으로 수정을 한다면 통제소에서 직접 제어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제작비는 다 한다면 한 100만 원 가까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움직여야 될 텐데 아마 앞으로 아마 보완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죠? 네. 인명 관련돼서 사용을 한다라고 했는데 움직임이 굉장히 지금 둔하잖아, 그죠? 그래서 아마 조인트도 많이 만들고 아마 광학적으로도 아마 많은 걸 적용해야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3D 게임을 발표하게 된 김동진이라고 합니다. 그중 대표적인 세븐나이츠라는 게임을 라는 걸 가져와서 여기 메인 화면을 클릭하면 이제 공격을 해서 HP를 깎으면 이제 캐릭터가 죽는 형식으로 이런 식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아니요, 안 쓰고 해야 됩니다. PC로 가능합니다.
PC로 하는 게임이죠.
네.
근데 시간도 많이 걸리지 않나요?
네, 시간도 많이 걸리고 UI만 만드는데도 하루 정도는 걸린 것 같았어요.
일반 PC에서도 다 구현이 가능한 정도의
사양은 세븐나이츠랑 비슷하다고 최대한 잡고 했기 때문에
게임을 만들어서 팔아서 나중에 사업하겠다는 아이디어 수준이죠.
네, 그런 아이디어를 갖고 일단
현재 만들었는 것 중에서 제일 많이 개선해야 될 부분은 어떤 부분인 것 같아요? 개발자가 제일 잘 알고.
프로그램 쪽에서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원하는 방식에 딱 나오지가 않고 다양한 버그가 생겨서 그 작업을 할 때마다 시간의 소비가 너무나 걸려서 많은 힘듦을 겪고 있어요.
몇 년을 매달려서 만드는 건데 <laughs> 그걸 못했으니까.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VR 콘텐츠과 캡스톤 팀 메타버스와 디지털 트레이너를 맡게 된 심원욱입니다. 먼저 설명드리기에 앞서 상위 개념인 메타버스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쉽게 말해서 가상세계 속 정치, 경제, 사회, 문화활동을 할 수 있게 만든 시스템입니다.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디지털 트레이너는 저희가 이제 미팅룸이랑 이제 단체룸을 준비해가지고 가상세계에서 이제 캐릭터들, 자기만의 캐릭터들로 서로 소통하고 그런 방식으로
하는데 어느 정도 걸렸어요?
2달 좀 덜 되게 걸렸습니다. 아직 학교를 전체적으로 완성을 다 못했고요.
굉장히 초보적인 수준인 것 같아요, 지금 보면.
네, 학생들이 이제 한번 체험해 볼 수 있도록 저희가 이제 오큘러스 기계를 준비해가지고.
잘하겠습니다. 예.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VR 콘텐츠과 캡스톤 2팀의 발표를 마지막으로 오늘 심사 시간이 끝났습니다. 플러스 캡스톤 디자인 경진대회 시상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맡고 있는 권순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조금만 손보면 굉장히 완성도 높은, 그래서 곧 상품화가 가능한 이런 부분들도 있었고요. 들이나 아니면 동아리를 통해서 다음에 있는 친구들한테 전달이 돼서 고도화되고 문제점들이 좀 보완돼서 또 완성도 높은 그런 캡스톤 디자인이 되었으면 감사합니다.
조금은 부족한 사람도 있고 또 열심히 이렇게 쫓아다니는 학생도 보고 그랬는데 정말 우리 학생들 보는 그 관점에서 잘 봐가가 1등 비밀이랍니다. 이따가 발표할 때 여러분 수고 많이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협약산업체 관계자분들과 참여 학생 그리고 교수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여러분이 캡스톤 디자인 교육을 통하여 역량과 용기, 도전성을 발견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계기가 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창의적인 인재가 되기를 저는 기대합니다. 다시 도전하는 정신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정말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